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의 꿈인 십억 모으기와 실패하지 않는 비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십억, 정말 설레지만 막연하게 느껴지는 숫자인데요. 과연 우리가 이 십억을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제대로 된 전략과 마인드셋만 있다면요. 단순히 꿈이 아니라 구체적인 계획과 꾸준함으로 이룰 수 있는 목표라는 점을 오늘 확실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십억 모으기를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아마 절약일 겁니다. 물론 절약은 중요하지만 단순히 아끼고 모으는 것만으로는 십 년 안에 십억을 달성하기 어렵습니다. 연간 일억 원, 월간 약 팔백삼십삼만 원을 저축해야 하는데 이건 평범한 직장인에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우리는 돈을 불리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결국 투자로 눈을 돌려야 십억 모으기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어요. 자, 그럼 십억 모으기, 그 첫 번째 단계는 명확한 목표 설정입니다. 그냥 막연히 십억 모으고 싶다가 아니라 언제까지 십억을 모을 건지 구체적인 시간 계획을 세워야 해요. 십 년 안에 십억을 모으겠다. 이렇게 목표를 세우면 한 달에 얼마씩 저축하고 투자해야 할지 계산이 나옵니다. 처음부터 큰 금액이 부담스럽다면 월별, 분기별로 목표를 세분화해서 관리 가능한 작은 단위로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 명확한 목표는 여러분의 재테크 여정에서 중요한 나침반 역할을 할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수입 증대 전략입니다. 절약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적극적으로 수입을 늘려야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본업에서의 성장이에요. 자신의 전문성을 꾸준히 키우고 업무 능력을 향상시켜 연봉을 인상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수입 증대 방법 중 하나입니다. 회사 내 핵심 인재로 성장하는 것이 안정적인 수입 증가를 가져다 줄 거예요. 여기에 더해 부업이나 사이드 프로젝트를 활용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여러분의 재능, 경험 혹은 취미를 활용해서 추가적인 수입원을 만들어 보세요. 요즘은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이 잘 되어 있어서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노동시간을 늘리는 부업보다는 장기적으로 파이프라인이 될 수 있는 형태의 부업을 고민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처음엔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쌓이면 무시할 수 없는 추가 수입이 됩니다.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단계는 바로 투자 전략입니다. 돈을 어떻게 불릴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우리는 복리 효과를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아인슈타인이 인류 최고의 발명이라고 했던 바로 그 복리, 에스피 오백 같은 지수 투자, 성장성이 높은 미국개별 주식, 혹은 암호화폐 등 다양한 투자 옵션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 시작조차 못하는 것보다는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투자하면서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투자를 이야기할 때 레버리지를 빼놓을 수 없죠.
레버리지를 잘 활용하면 자산 증식 속도를 높일 수 있지만 동시에 하락 위험도 크다는 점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레버리지 ETF 같은 상품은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어서 충분한 이해 없이 투자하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실패하지 않는 비법을 이야기하면서 레버리지를 무조건 추천하는 건 무책임한 일입니다. 자신의 투자 성향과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 수준을 정확히 파악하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투자의 세계에는 공짜 점심은 없어요. 높은 수익률 뒤에는 항상 그만큼의 위험이 따릅니다. 그리고 부동산 투자도 십억 모으기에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내 집 마련은 자산 증식의 중요한 발판이 되죠. 하지만 중요한 건 적절한 시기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남들이 관심 없을 때 저렴한 구간에서 좋은 자산을 매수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이를 위해서는 평소에 부동산 시장에 대한 꾸준한 관심과 공부가 필요하겠죠. 미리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초기 자본이 많이 들지만 잘만 활용하면 안정적인 자산 증식 수단이 될 수 있어요. 투자에 있어서 또 하나 중요한 건 바로 경험의 복리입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얻는 크고 작은 경험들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판단력을 향상시키고 멘탈을 강화시켜 줍니다. 처음에는 작은 하락에도 불안해하고 잠 못 이루겠지만 경험이 쌓이면 어느 정도의 변동성에는 덤덤해지죠. 이런 경험들이 쌓여야 비로소 진정한 투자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는 결국 멘탈 게임이니까요. 그래서 작은 금액이라도 좋으니 직접 투자해보면서 시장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것이 바로 실패하지 않는 비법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자산관리입니다. 소득과 연령에 맞춰 이상적인 저축 비율을 설정하고 그걸 꾸준히 실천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수입의 오십 퍼센트는 저축과 투자에 사용하고 오십 퍼센트는 생활비로 쓰는 거죠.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높은 비율을 지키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목표를 세우고 점진적으로 저축액을 늘려나가는 증액저축 방식으로 접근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생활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죠. 나도 모르게 새는 돈을 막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자금을 확보할 수 있어요. 가계부를 작성하거나 소비 내역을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마인드셋입니다. 십억 모으기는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목표가 아닙니다. 상당한 시간과 인내가 필요하죠. 조급함에 눈이 멀어 위험한 투자를 하거나 한 방을 노리는 투기는 절대 금물입니다. 재테크는 종합예술이라는 마음으로 다양한 요소를 균형 있게 고려해야 해요. 때로는 시장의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긍정적인 마음가짐도 중요합니다. 일억 원을 먼저 모아보는 경험은 여러분에게 엄청난 자신감을 안겨줄 거예요. 그리고 그 자신감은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일억을 모으고 나면 아, 나도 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창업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결혼 자금을 마련하는 등 긍정적인 변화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예요. 이처럼 작은 성공 경험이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 요즘 유튜브나 여러 매체에서 쉽게 십억 모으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십억을 쉽게 모으는 방법은 없어요. 만약 그런 방법이 있다면 이미 모두가 부자가 되어 있었겠죠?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투자 전략을 찾고 그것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남들이 한다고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충분히 공부하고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실패 없는 투자 전략이라는 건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실패할 확률을 줄이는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자신의 투자 성향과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 수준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나는 공격적인 투자자인지 보수적인 투자자인지에 따라 적합한 상품과 전략이 달라지겠죠. 둘째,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줄이는 것입니다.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처럼 여러 자산에 나눠서 투자함으로써 특정 자산의 하락이 전체 포트폴리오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거죠. 셋째, 투자하기 전에 충분히 공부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꾸준히 시간을 가지고 투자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다섯째, 시장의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투자하는 멘탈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실패하지 않을 확률을 높여주는 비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기로 삼아야 합니다. 거대 자본이 할 수 없는 장기 투자를 하는 거죠. 짧은 기간 안에 수익을 내기 위해 조급해하지 않고 시간의 힘을 믿는 겁니다. 복리의 마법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강력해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둘째, 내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해야 합니다. 시장이 요동칠 때도 흔들리지 않고 내가 세운 원칙을 지켜나갈 수 있는 강한 정신력이 필요해요. 이런 마인드셋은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정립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결혼이나 주택 구입 등 큰 목돈이 필요한 시기를 미리 예상하고 그에 맞춰 투자 자산의 비중이나 종류를 조절하는 거죠. 무작정 십 년, 이십 년 후에 인출할 돈으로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서 속성이 다른 자산 스무세 개로 분산 투자하는 겁니다. 주식, 부동산, 채권, 금, 암호화폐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해서 투자함으로써 혹시 모를 위기에 대비하는 거죠. 이것은 마치 보험을 드는 것과 같습니다. 서로 다른 자산들이 서로의 리스크를 상쇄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비트코인, 테슬라, 그리고 서울 부동산에 함께 투자하는 이유입니다. 부동산은 저희 든든한 베이스캠프가 되어주고 주식과 암호화폐는 더 높은 수익을 향한 스노우픽이 되어줍니다. 십억 모으기라는 장기 투자 정상으로 향하는 여정에서 이 모든 것들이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실패하지 않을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도 중간에 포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꾸준한 만큼 강력한 무기는 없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일을 반복하며 루틴을 지키는 사람들만이 결국 성공을 쟁취합니다. 비가 오든 일이 망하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거죠. 가수 박진영 씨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공부, 운동, 독서, 기본적인 것들은 다 지겨워요. 근데 그걸 십 년, 이십 년씩 한 사람만이 정상을 찍는 겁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며 루틴을 지키고 지겨운 반복을 견디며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바꾸는 것. 이것이 바로 십억 모으기의 진짜 성공 루트이자 실패하지 않는 비법입니다. 성실한 농부가 씨앗을 계속 뿌리는 것처럼 우리도 꾸준히 좋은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길가에 뿌려져도 새가 먹어도 돌에 떨어져도 가시덤불에 떨어져도 상관없이 계속 뿌립니다. 비옥한 땅에 떨어진 몇몇 씨앗들이 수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이건 우리 투자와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나요? 나만의 루틴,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 그리고 예상 가능한 추진력을 가지고 꾸준히 전진해야 합니다. 이처럼 명확한 목표, 수입 증대, 현명한 투자, 효율적인 자산관리, 그리고 강한 마인드셋과 꾸준함이 합쳐질 때 십억 모으기는 더 이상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동료로 꾸준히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십억 모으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리스펙합니다.